점점점 on도 가능한 거 보여? 아, 이거 빨리 끝났네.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나 내신 때 못한다 그랬어. 얘를 판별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얘를 of를 쓸지, on을 쓸지, to를 쓸지, in을 쓸지 알려드립니다. 아시는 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떻게 다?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없애고 전치사 뒤로.
아니 아니 뭐 비, 뭐 비슷하게만 하네. 어떻게 하는 거니? 내가 내신 때는 못한 못해서 안 알려줬어. 어떻게 하는 거니, 대답? 언제 in which 쓰고 언제 on which 쓰고 언제 to which 쓰는 거니? 형서가 얘기하세요.
선행사를 뒤로
선행사를 문장 맨 뒤로 보내봐야 돼. 이해되니? 어떻게 한다고? 선행사를 어떻게 한다? 문장 뒤로 보내기. 요거 말고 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 난 그 어떤 책에도 안, 못 봤거든. 자, 요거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봐. Bus stop이 선행사야. 그럼 맨 뒤로 보내볼게. 나는 그녀를 bus stop에서 만났다. 시작. I met her at the bus stop이어서 at which인 거야. 이해되니? 자, 선행사가 theater야. 시작. I met her in the theater, at the theater 둘 다 되죠. 그래서 at which, in which 다 되는 거야. 선행사가 Monday야. 시작. On Monday죠. 그래서 on which인 거야. seven o'clock이면 at seven o'clock이죠. 그래서 at which인 거야. 이해됐죠? 그런데 가끔씩, 자, 집중. 자, 가끔씩 이런 경우가 있다. 아, 이거 오케이. 시간 돼. 되니까 가끔 이런 경우가 있다. 뒷문장에 depend가 있어. 그럼 depend 뒤에 뭐 써, 얘들아?
On,
On을 쓰죠. 그래서 on which가 되는 거야. 응? 뒷문장에 interest, be interested가 있어. 그럼 뭐 써?
in,
in을 쓰죠. 그럼 in which가 되는 겁니다. Go가 있어. 뭐 써야 돼?
on,
Go to school이니까. 그럼 to which 쓰는 겁니다. 집중. Talk가 있어. 뭐 써야 돼?
with.
With나 to를. 왜냐면 talk with 하준 혹은 talk to 하준 둘 다 되죠. 그래서 with which나 to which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지금? 그래서 뒤로 보내봐야 돼. 선행사만 딱 보고 판별하면 안 돼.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알려드립니다. 야, 어느 어느 정도가 영어로 뭐니? To some degree. 그래서 선행사가 degree면 무조건 to which입니다. 아, 이건 진짜 이거, 이거 하나만 적어줄게. Degree가 뭐라고? 정도란 뜻이야. 그 다음에 where, 아이고, where She knows history. 됐죠? 그러면 얘를 맨 뒤로 보내면 그녀는 역사를 안대 어느 정도 한 뭐라고? To some degree거든. 그래서 얘는 무조건 뭘로 바꿀 수 있다? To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래서 degree 나오면 to which가 진짜 많이 나온 거고. 이해되니? 뒤에 동사가 뭐냐에 따라 집중. depend는 뭐다? On which.
어,
다 같이 on which 시작. On which.
어,
Go면 to which.
to
이해돼? 그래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나 내신 때 선행사를 뒤로 보내봐. 그러면 이거 to which야. 이렇게 하고 끝낼 거야. 오케이? 됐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 못해. 자, 요거 한 번만 적어주세요. 어, 그래도 관계대명사 다 끝났네. 대박이네. 대박. 아, 근데 고등학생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선생님, 전 더 자세한 걸 원합니다. 그러면 GNS 유튜브에 들어가세요. 십오 분 동안 정리해놨습니다. 중학생을 위한. 네.
이때 이때 뒤로 보내는 거예요? 이때?
아니지, 아니지. 이때. 관계 부사일 때랑 정관대일 때랑. 관계 부사일 때랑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때는 which로 바꾸죠. 어, 아, 아, 어, 맞네. 뒤에 on이 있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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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뒤에 on 보냈잖아, 이쪽에.
어? 선행사를 보내요?
어, 이거를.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요?
얘도 뒤로 보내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on which가 on이 있잖아. 난 지금 on이 없을 때, 야, 뒤질래 너?
아.
on이 없을 때 만약 where이 있어. 그럼 얘를 정관대로 바꿔야 되잖아. 그때 전치사를 뭘 쓸지 고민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얘기하는 거야. on which가 있는데 전치사를 왜 간... 고민하냐, 이 새끼야. 너가 소리 하지. 지선이 이거 이해되냐? 수영아, 이거 이해됐죠? 원래 알았죠, 이거? 뭘 알아, 이거는. 알았어. 아는 것만 다 했네, 오늘. 그러면 아주 쓸데없는 짓 했네. 너는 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왜 모르는 거야? 그리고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 요건 생략하면 안 된다. 이번 시험에 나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거 나왔어. 백 퍼센트. 아직도 기억난다. 이거 이거 생략하면 안 돼. 이거 문형이야. 뭐 아닌 척 아닌 척해. 문형이야, 니네. 이거 생략하면 안 돼. 근데 얘가 뒤로 갔을 때는 생략 가, 가능하죠. 왜냐면 목적격이니까. 응? 마지막 맨 밑에 복합관계대명사 있죠. 이거 복합관계대명사 얘들아 되게 복잡하게 할 수도 있거든. 근데 시험에 잘 안 나와. 걱정하지 마세요. 잠깐만 선생님 잠깐 보세요. 복합관계대명사는 두 가지가 있다. 명사 형태로 쓴 복합관계대명사가 있고 부사처럼 쓴 복합관계 부사가 있거든. 필요 없어. 필요 없습니다. 봐봐 한번 보세요.
자, whoever 보여? 부터 book까지 네모. 어느 자리? 주어 자리 있네? 그죠? 그럼 뭐처럼 쓴 거야? 명사처럼 쓴 거죠? 써놔. 명, 복합관계 대명사인데 명사 이렇게 쓰세요. 근데 그 밑으로 딱 내려봐봐. 그럼 whatever 뒤에 콤마가 있죠? 동그라미. 그럼 뭐처럼 쓴 거야? 부사처럼 쓴 거죠? 그래서 얘는 부사 써보세요. 이게 중요한 게 없는 게 그냥 뭐뭐 하든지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냥. 어? 내신에도 안 나와. 그냥 이거 외워서 쓰는 거야, whoever. 오케이? 해석해봐, 시작. Whoever wants the book. 해석 시작. 그 책을 원하는 누구든지는 may take it.
책을
그것을 가져가도 된다. 오케이? 밑에는 whatever you do. 네가 무엇을 하든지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라. 됐어? 별로 어려운 게 없다. 그러니까 명사처럼 쓸 수도 있고 부사처럼 쓸 수도 있다. 승우 이해되니? 어렵지 않죠? 됐죠? 자, 숙제 내줍니다. 오, 다행이다. 오. 오. 백십오 쪽부터. 아, 근데 다음에 뭐 채점할 게 너무 많아. 백십팔까지 나와요. 백십팔까지. 그래서 N에 이, 삼, 사 해석 하고 단어 좀 써오시고 듣기는 십이 강 해오시고 됐죠? 다음 주 화수목에는 수, 수업이 없습니다. 방학이니까. 알았죠? 오늘 아주 고생하셨어요. 나 복수노트 쓰시고. 자, 이거. 요거 내가 솔직히 조금 빨리 했거든? 질문 있으면 갖고 오셔야 돼. 자, 질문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